이게 다 사실이에요?
황당하다 진짜.
왜요? 안 믿겨요? 내가 그 자식 잡으려고 일했다는 병원도 가고 얼마나 개고생했는데 안 믿음 섭하지. 나 진짜 못 찾는 줄 알고 돌아버리는 줄 알았잖아. 근데 어떻게 찾은 줄 알아요? 그 병원 악플 사건.
악플 사건으로 유명해져.
그게 알고리즘으로 떠서 들어가 봤더니 딱 그 자식 병원이네. 개원한다는 거 뻥친 줄 알았더니 진짜 지방에서 개원할 줄 몰랐지. 병원에 찾아갔을 때 걔 표정 그쪽도 봤어야 됐는데.
아, 찾아갔었네 또 병원을.
할 말이 없어. 아, 어떡해.
이렇게 만나는 건 뭐예요?
얍삽하게 깔짝깔짝 이자만 주고 원금 안 갚으니까 빨리 돈 돌려받으려고 몇 번 만난 게 다예요. 열받아서 경찰에 집어넣으려니까 매달 이자 주면 뭐? 경찰도 아무것도 못 해준다.
아, 그러니까.
열받아 진짜.
알고 있었어.
치밀하게 저거를
암튼 아무 사이 아니고 채무관계예요. 됐죠?
그래 보였어. 책 잡힌 게 있어 보이더라.
알겠습니다.
야, 이건 불륜보다 더 최악이네요.
같이 살다가 그쪽도 나처럼 깜짝 놀라지 않게 조심하세요.
이 여자분도 악밖에 안 남았어 지금.
네.
자기 아버지 사망보험금 가지고 사기를 친 남자니까.
좋은 의사이자 남편이라 믿었던 의뢰인. 악플러를 찾는 것에서 불륜 추적으로 바뀌었던 사건은 새로운 국면을 맞이했습니다. 남편의 실체를 밝혀달라는 의뢰가 된 것이죠.
아, 너무
또 다른 방향으로 막 흘러가 버리네.
너무 안쓰럽다.
오늘 오전에 사람 되게 많았다, 그죠?
조금 있었던 것 같아요.
네.
남편의 비밀을 밝히기 위해 다시 시작된 전복.
좋아요.
빨리 나와.
가시죠.
응.
출퇴근부터 회식까지 남편의 모든 일상을 면밀히 관찰했습니다.
네, 조심히 가시고요. 네, 주말 잘 보내시고요.
다음 주에 봬요.
네네, 월요일에 봬요. 네, 들어가세요.
지금 남편한테 또 무슨 비밀이 있나?
하지만 집과 병원만 오가는 남편의 일상에 특이점은 없었습니다. 그렇게 별 소득 없이 지나던 어느 날.
아이고 꼬였다. 아이고 꼬였어. 아이고 꼬였어. 아이고.
아, 나 이런 장면이 너무 좋아.
이런 장면 좋아해요.
괜찮아?
의뢰인의 급선회에 당황해 넘어진 봉 실장. 다행히 얼굴을 가린 저희는 들키지 않았지만 남편은 넘어진 저희를 발견하고도 그냥 지나가 버리더군요.
발을 접질린 봉 실장의 치료가 우선이었기에 결국 미행은 중단하고 병원부터 가기로 했습니다.